서울 강남구 일원동 DH자이개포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2021년 7월 사용 승인되어 15개 동 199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수인 분당선 대모산 입구역이 도보 1분, 지하철 3호선 대청역이 도보 4분 거리의 더블역세권이며 단지 앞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주위는 공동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 경매 물건은 804동 35층 중 10층 1009호 33평형으로 대지권은 9.65평, 전용 면적 25.62평입니다. 감정가 33억 2천만 원의 신건으로서 최저 경매가 33억 2천만 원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25년 9월 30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36억 원에서 38억 원, 매물호가는 37억 원에서 42억 원이며 25년 7월 25층 물건이 38억 원에 25년 5월 31층 물건이 36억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토지거래 허가제의 적용 예외이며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